지역과 세계를 품에 안고 전진하는 열린 대학, 조선대학교. 21세기 통일한국의 주역, 동북아 중심대학의 원대한 꿈을 위한 도전이 시작됩니다. 62년의 전통을 이어온 도전정신. 이제 100년을 향한 조선대학교의 장기발전 프로젝트, 프라이드 조선이 세계를 향해 비상합니다. 효율적인 대학 경영과 우수인력 확보, 그리고 지역과 함께 발전하는 프라이드 조선 프로젝트는 조선대학교의 위상과 비전을 세우고 이에 맞는 7대 핵심 전략을 중심으로 하는 주요 내용과 비전 달성을 위한 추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우수한 교원이 곧 대학의 경쟁력, 효과적 교육, 연구환경 조성, 교원들의 복지 업그레이드로 우수한 교원 확보를 위해 나아갑니다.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교육을 통한 창의적 인재 양성, 새로운 시대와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가 조선의 힘이 될 것입니다. 우수한 연구인력 확보와 다양한 연구지원 제도의 마련, 성과 중심의 연구지원 시스템 구축, 가능성 있는 인재의 가장 든든한 후원자가 되겠습니다. 62년의 역사가 빛나는 국내 최초의 민립대학 조선. 책임 행정체계 구축, 수요자 중심의 전산화 강화, 투명하고 효율적인 행정으로 그 위상을 높입니다. 합리적인 예산 운영과 발전기금 확대로 구성원의 복지 업그레이드, 지식학문의 리더로서의 꿈을 실현합니다. 지역과 세계가 소통하는 학문적 네트워크를 통해 동북아시아의 대표 대학, 선택과 집중, 대학 지정 특성화와 자유공모 특성화, 국가와 지역의 미래를 선도하겠습니다. 탁월한 연구 환경, 전통과 미래를 제시하는 고품격 건축이 어우러진 꿈의 캠퍼스에서 새로운 꿈이 시작됩니다.
민족 공동체의 상징이자 진취적 기상이 살아 숨쉬는 조선대학교. 최고의 명문사기라는 자부심과 7대 경영방침을 바탕으로 21세기 새로운 가치를 실현하고 프라이드 조선 7대 핵심 전략을 통해 지역과 국가 세계의 미래를 열어갑니다. 창조의 중심, 지역의 희망, 미래의 리더, 프라이드 조선.